아니요, 맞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 이모.
제주도 개그 누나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오늘은 가파도를 갑니다. 지금 바깥에 나왔어요. 우우우, 윤정쌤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저희 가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우우. 오, 여러분, 우후, 파도는 이런 것이죠. 그렇죠. 이야, 시원하죠. 와, 보기만 해도 너무 시원합니다. 우, 이야, 예예예, 우. 그렇죠, 여러분. 이 파도를 보면서 여러분의 걱정, 근심 모두 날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우, 예. 자, 뭐 사는 게 힘들거나 힐링이 필요하신 분 가파도로 꼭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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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제 가파도로 들어왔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제 저는 걷기 시작해요. 오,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아, 약간 이제 구름이 많아서 한라산이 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날씨가 걷기 너무너무 좋은 날씨 한 바퀴 돌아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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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떤 아저씨가 저희에게 선물도 주셨어요.
네, 저희가 사진 찍어줘가지고요. 우후후후. 제주도는 이런 정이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가파도를 천천히 걷고 있습니다. 가파도는요, 어, 저는 이렇게 천천히 풍경 보면서 걸어가는 게 너무 좋거든요. 자, 여러분 저기 멀리 산방산 보이시고요. 오늘은 한라산은 구름으로 가려가지고 그 위에 그 뭐냐, 어, 모자를 썼네요.
모자를 썼어요.
음, 그 자체로 너무 멋있습니다. 자, 가파도는 이렇게 천천히 걸어가면서 힐링하는 그런 코스거든요. 네, 자전거 타셔도 좋거든요. 네, 자전거 타는 것보다 저는 걷는 거를 더 좋아하기는 해요. 네, 자전거는 만약 타려고 하면 여름은 피하세요. 음, 자전거를 버리고 싶어지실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 이제 가파도로 들어왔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이제 저는 걷기 시작해요. 오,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아, 약간 이제 구름이 많아서 한라산이 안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날씨가 걷기 너무너무 좋은 날씨 한 바퀴 돌아볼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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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떤 아저씨가 저희에게 선물도 주셨어요.
네, 저희가 사진 찍어줘가지고요. 우후후후. 제주도는 이런 정이 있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용궁정식 왔습니다. 여기 진짜 맛있거든요. 저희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응, 아까 예약 안 된다고 했죠, 그죠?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네, 예약은 안 된답니다.
네, 맞아요. 저희 한번 들어볼게요. 아, 용궁정식은 이렇게 골목길 안에 있고요. 전 올 때마다 용궁정식을 항상 온답니다. 짠짠짠. 아까 전화했더니 오늘은 예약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한 바퀴 돌고 여기를 왔습니다. 와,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 바로. 자, 용궁정식. 자, 저 지금 저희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 용궁정식 되게 푸짐하게 나오거든요.
청보리 미숫가루 맛있겠다.
어, 쌤 그것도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미숫가루도 팔고 있고요. 예, 저는 이제 용궁정식 들어왔고요. 여기 메뉴판입니다. 오호, 너무 맛있겠죠? 그니까 진짜 맛있겠다. 오오오. 우리 저희는 용궁정식 한번 먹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용궁정식에서 밥을 맛있게 먹고 나와서 졸린데 걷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약간 의욕이 없어져 보이죠?
<laughs> 그러니까요.
맞아요.
<laughs> 먹기 전에 찍어야 됐어. <laughs> 여기는 지금 봉그레이 소품 공방이라고 하는 곳에 왔어요. 그래서 딱 보면은 여기 뭐야 쌤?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스팟이네요. 봉그레이 언덕이라고. 자, 사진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동영상인데. <laughs> 그리고 와, 너무 멋있다.
와, 멋있다.
여러분 청보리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이거 보러 왔잖아요. 요 시즌에가 사실 진짜 사람들 많거든요. 어, 그쵸? 어, 너무 이쁘다. 오, 역시 청보리. 와, 청보리, 어, 너무 이쁘다. 바람 딱 불면 진짜 이쁜데요, 그죠?
저 풍차만 돌아가면 진짜 대박이다.
그죠? 그, 와, 제주도는요, 제가 드라이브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제가 뭐 하루에 이백 킬로미터 정도, 그 많을 땐 삼백 킬로미터 이런, 이 정도 달리는데, 근데 그 청보리를 보면은 되게 많이 심어져 있더라고요. 네, 대정 쪽에는 뭐 마늘도 있고 양파도 있기는 한데, 오, 청보리 맛에 그 바람 불 때 청보리 휘날릴 때, 아, 진짜 저 이 청보리가 춤추는 것 같아요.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가파도 교회 보이시죠? 또 교회도 있고 여기 절도 있고 학교도 있고, 음, 오늘은 바람은 안 불어서 그 풍차는 안 도네요. 자, 저희는 또 졸리지만 <laughs> 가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비그 누나님, 저희가요 청보리를 보러 왔는데 보리가 누래졌어요. <laughs> 누런보리입니다.
누런보리입니다, 여러분. 청보리 아니에요, 누런보리.
보여드릴게요. 와.
저쪽이 더 대박이에요, 대리님.
아, 진짜? 알았어.
하나, 그죠?
둘. 오, 멋있다. 와, 이게 바로 그 가파도 청보리죠.
와. 와.
여러분, 저는 사실 다 보리 베고 항상 왔었거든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근데 저희 윤정쌤 덕분에 저희가 어, 윤정쌤 찬스로 저희가 보리가 있는 시절에 왔습니다.
윤정쌤 찬스.
제가. <laughs> 저는 항상 보리, 보리가 다 벤, 배거나 아니면 조금 남아있을 때, 사람 없을 때 왔었거든요. 여기 매표하기가 좀 힘들, 힘들고 그래서. 와, 자전거 타신 분들 있네요. 뭔가 잘 어울리죠. 자전거, 청보리 또는 누런보리, 황금보리, 그리고 풍차 and 가파도. 그리고 개그누네.
열정원입니다.
네. 네, 저희는 점 계속 가파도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좋죠?
네, 너무 멋있습니다.
어, 맞아요.
이게 카메라로 안 담기는 게 아쉽네요.
그니까 진짜 아쉽네요. 그죠? 근데 진짜 그 청보리 또는 누런보리 또는 약간 누런보리 <laughs> 어, 약간 그 초록보리, 아주 다양한 보리가 지금 살짝 이렇게 조금 늦었더니만은 완전 청보리는 아니고, 근데 그, 그것도 참 멋있는 것 같아요.
초록보리
어, 그쵸?
멋있어요.
자, 음, 맞아, 맞아, 맞아.
색깔의 조합이
그리고 여기, 여기, 어, 바다랑 같이 어울린 이 차기, 아니, 차기 노래.
여기 사, 여기 가파도.
<laughs> 가파도, <laughs> 가파도의 그 <laughs> 제가 요즘에 어, 헷갈려요. <laughs> 좀 심각하죠. <laughs> 아, 너무 좋다. 그, <laughs> 그때도 느꼈는데, 제가 약간 맨날 이거 다 베어진 상태에서 왔거든요. <laughs> 오늘도 조금 한 발 늦은 감이 살짝 있기는 한데, 그래도 너무 좋아요.
그래도 참 보리가 있다는 거에
어, 나는 원래 사실 보리 없을 때 오거든요, 보통.
무보리 때 오셨잖아요.
어, 무보리 때.
무보리.
저는 남들이 그 항상 좋아하는 청보리 때 안 오고 무보리 때 오거든요.
지금은 유보리입니다.
어, 어, 지금은 유보리고 지금 사람이 되게 많아요. 근데 웬만하면 제가 다닐 땐 사람이 없었거든요. <laughs> 와, 보리밭에 바다도 보이고, 아, 멋있다.
와,
나나나. 어, 저는 오늘 하늘 너무 이뻐요. 와, 날씨 진짜 좋다, 오늘.
날씨 찐이다 찐.
제가 요즘에 새벽 드라이브 하잖아요. 새벽 제주, 예, 미라클 모닝 여섯 시부터 해서 새벽 드라이브를 하는데, 와, 그 이, 이 제주.
미라클 모닝이요.
어제는 비었죠, 우리? 어, 근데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좋아요, 진짜.
네.
내가 이래서 제주 너무 좋아. 진짜 매력적이에요.
어제 비 오다가 말았다가 그랬어요.
음, 비 오다가 말았다가 있다가 갔다. 이 노래 아시면은 올 나이가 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모 계열이십니다.
<laughs> 네, 이모 계열, 삼촌 계열.
이모 계열.
짠짠짠. 아, 너무 좋다. 바다 보면서, 청보리 보면서, 청보리 아니고 누런보리, 황금보리. 황금보리 보니까 맥주 먹고 싶어요.
맥주는 운전이 없을 때.
<laughs> 네, 제가 지금 그 전기차 운전 하루에 이삼백 킬로미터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안 됩니다, 맥주. 아, 좋다. 와, 좋다.
대리님 이건 안 갈 것 같아요.
어디요?
이 영상.
아, 이거 그거 안 가요?
이따 그냥 와이파이 센 데서
어. 어, 이거 L, 이거 엘티 진짜 그, 저, 새, 새고 좋은 건데. 근데 뭐, 내가 볼 때는 그, 가파도의 특성도 있고, <laughs> 어, 쌤과 내 폰의 특성상.
안 가요. 바꿔서 만나. 한 명만 그런 게 아니라 양쪽에서 그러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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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에서 그러니까 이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 것 같아. 저기 멀리 마라도가 보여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마라도가 진짜 선명하게 보입니다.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무꽃이에요. 무꽃 너무 이쁘죠? 제가 이게 정말 무꽃이야? 너무 궁금해서 파봤어요.
무가 있어요.
무가 있더라고요. 조그맣게 나오더라고요.
그, 아, 맞다, 맞다. 그, 나 혼자 산다에, 그, 뭐지? 그, 나오셔가지고, 권도원님인가? 그분, 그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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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무꽃 드셨잖아요.
권도현님인가? 뭐 있어, 있어.
근데 진짜 무맛 난다고 그러더라고.
먹어볼까, 한번?
어, 나도 궁금해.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원래 유튜버 이런 거 해야 하는 거잖아요. <laughs> 싱싱한 거 뭐, 싱싱한 거.
잘 익은 거를 두 꽃, 두 입 정도만.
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돌릴게요. 자, 이번에 무꽃 먹방입니다. 진짜 먹어볼게요. 음, 난다, 난다. 살짝 뒤에. 쌤 왔어요? 난 왔어. 안 나? 좀 더 먹어, 좀 더 먹어. 자, 다시 한번. 음. 뒤가 씁쓸해요. 약간 그거 있잖아, 쌤. 그 회 먹으면 나오는 무, 그 있죠? 무순?
무, 무, 무슨, 무슨.
음, 그 맛이에요, 그 맛.
근데 막 그렇게 추천할 까지는 제일 정도는 아닌데.
음, 그냥 무맛 정도. 하지만 이게 확실한 건 뭔지 알아요? 이게 무꽃이라는 거. <laughs> 오늘 인증됐습니다. <laughs> 인증? 인증? 인정?
아직 저는 누나이, 누나이기 때문에 애기 입맛입니다, 여러분.
<laughs> 음, 저는 이모라서 무를 좋아해요. <laughs> 안 됐어요, 여러분. 아, 나 진짜 배꼽 떨어질 뻔했는데 진짜 여러분, 제가 저희가 지금 말한 게 다 잘렸어요.
아,
이거 우리 둘이서 엄청 배꼽 떨어질 뻔했는데. <laughs> 음.
아쉽다.
아, 좋네요. 한번 한 바퀴 돌고 밥 먹고 청보리 또는 누런보리.
밥 먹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게 보고 나니까 진짜 뭔가 이렇게 한, 한가하고, 아, 너무 좋다. 약간 서로 여러분 너무 빡빡한 여행, 그 빡빡한 여행 좀 힘드시잖아요. 저희는 여기서 살기 때문에 빡빡하게 안 돌아다니거든요. 물론 남들은 되게 빡빡하다고 저한테 <laughs> 말하긴 하는데 <laughs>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빡빡하지 않기 위해선 다섯 시에 일어나시면 돼요, 여러분들.
어, 어, 그러니까 맞아요. 우리, 우리는 아침 여섯 시에 만나거든요. 그 좀 빡, 좀 빡빡하죠, 그죠?
다섯 시 반부터 아침을 준비하고요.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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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섯 시 한 삼십 분쯤에 아침.